One time for the soul growing up with a dream. Said you wanna be like me. You don't wanna be like me. Yeah. I'll go hide away every time that I bleed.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정말 정말 오랜만에 패션 하울을 준비를 했는데 최근에 제가 산 게 되게 많거든요. 지금부터 당장 입기 좋은 여름 스타일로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우선 처음부터 블랙업 제품을 시작해봅시다. 왜냐면 제가 블랙업 정말 정말 사랑하잖아요. 오늘 영상에서 블랙업만 6벌이네요. 우선 첫 번째로는 무조건 사셔야 된다고 보면 돼요. 하체 커버 된다는 바지 되게 많이 입어보고 많이 실패해봤는데 얘네는 무조건 성공이거든요. 우선 요거부터 보여드리자면 블랙업에서 와이드 데님 팬츠는 리커스라는 이름이 진짜 되게 핫하거든요. 가격도 22,000원밖에 안 해요. 저는 중청 컬러 M 사이즈로 했는데 이게 그 막 흔한 중청 컬러가 아니고 약간 빈티지 블루? 빈티지 중청 컬러여서 컬러감 자체만으로도 꼭 소장을 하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여름에도 입기 좋게 약간 원단이 적당한 두께감이거든요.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은데 흐물흐물거리지는 않는 정도의 두께감? 그냥 진짜 딱 적당한 세미 와이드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부해 보이지도 않고 엉덩이에 맞춰서 좀 여유롭게 사셔서 벨트로 이렇게 연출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기장감이 163인 제 기준으로 막 엄청 길지 않았어요. 그래서 좋아요. 적당히 길랑말랑한 정도? 이거 기장수선 해도 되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기장수선 살짝 하면은 157, 158 분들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랑 같이 좀 청청 무드로 입으려고 산 반팔. 이거는 스퀘어 티셔츠인데요. 두꺼워 보이는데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그렇다고 얇지도 않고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디자인은 예쁜데 팔뚝이 좀 두꺼워 보이는 게 있어요. 여기 부분은 약간 볼륨감 있게 좀 표현을 해주는데 여기 팔뚝 부분이 커버가 잘 안 되더라고요. 크롭 정도도 딱 적당해서 막 활동하기 불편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리고 쫙쫙 늘어나가지고 이 파임 정도도 적당했고 그리고 다음, 이게 진짜 오늘 영상 속 아이템 중 추천템 1등인데요. 똑같은 아이템으로 두 컬러를 다 샀어요. 이것도 M 사이즈 했던 것 같은데 이 스트랩을 조여가지고 허리를 핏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리본으로 묶지 않고 그냥 이렇게 툭 떨어뜨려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허리도 딱 예쁘게 잡아주고 다른 데님들이랑 뭔가 되게 달라요. 통이 막 과하게 넓지 않고 이것도 적당한 세미 와이드인데 아까 보여드린 리커스보다는 좀 더 통이 살짝 더 넓어요. 이거를 먼저 사고 다른 컬러를 산 게 아니라 보자마자 이거는 무조건 이쁘겠다 하고 그냥 두 컬러 다 샀어요. 근데 요즘은 날이 덥다 보니까 이 컬러에 손이 더 자주 가기는 하는데 이 블랙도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엉덩이 쪽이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입었을 때 막 엉덩이가 축 처져 있고 막 똥 싼 것 같고 그렇게 되지 않고 라인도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근데 뭔가 트레이닝 팬츠의 핏과 청바지의 핏, 와이드 팬츠의 핏 그 중간 경계에 있어서 핏도 이쁘고 뭐라 그러지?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나오는 그 분위기가 엄청 엄청 이쁘답니다. 그리고 다음은 나시. 이거는 그 사진 보고 아, 좀 짱짱하겠다, 입기에 편하진 않겠지만 이쁘다 하고 산 건데 입기 되게 편해요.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요. 스판감이 좋고 이 겉면이 되게 얇아요. 이렇게 해보면 비치는 살짝 시스루 소재인데 그 안에 면 소재의 나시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막 비침 걱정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나시도 막 싸구려 원단 아니고 쭉쭉 늘어나고 되게 탄탄해요. 이것도 블랙업 거 볼레로거든요. 근데 이 볼레로가 컬러가 많은데 블랙이나 화이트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은 봄, 여름, 가을 진짜 거뜬해요. 가격대도 이 볼레로 10,000원대. 그리고 아까 그 청바지에다 너무 잘 어울리죠. 10,000원대인데 퀄리티가 되게 잘 나왔고 가격 대비. 대신에 옷걸이 같은 거 걸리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데. 블랙업 다음으로 여기 이만큼 있죠. 다 루루서울 제품들인데 제가 최근에 루루서울에 엄청 빠졌어요. 제작 아이템들이 다 독보적으로 유니크하고 가격대도 괜찮아요. 일단 퀄리티도 되게 탄탄해요. 원단에 빈틈이 없어요. 짜임도 탄탄하고 기장감도 그렇게 짧지 않고 적당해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다니기 너무 좋았고 안에 속바지는 없어요. 근데 이게 불편하지 않을 만큼, 덥지 않을 만큼의 두께감은 유지하면서 탄탄해서 속바지가 없어도 별로 신경이 안 쓰여요. 그냥 내 속바지 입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여름에도 입을 수 있고 봄에도 입을 수 있고 가을도 되고 스타킹 입으면 초겨울까지도 오케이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쯤 사두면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이 나시를 같이 입어줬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나시 중에서 가장 좀 섹시한 나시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뭐 입었을 때 세상 화사해 보이고 청순해 보이고 청순 섹시, 큐티 섹시해 보여요. 근데 이게 여기가 살짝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윗배만 살짝 보이고 속옷까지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속옷 부분에는 이렇게 천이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크게 비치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입어도 좋은데 청바지에 입어도 이쁘고요. 아까 이 볼레로 블랙이랑 저는 잘 입고 다녔어요. 이거 진짜 대만족. 그리고 이것도 루루서울 제작 상품으로 기억하는데 이게 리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이거는 일단 이렇게 팔뚝 소매 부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반팔 원피스 입은 느낌보다는 약간 발레복 느낌도 나요. 그리고 팔뚝 커버 잘 안 돼요. 그래서 팔뚝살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데 저는 요즘에 살이 쪄서 팔뚝살이 좀 신경 쓰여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제작 상품, 이 볼레로 가디건 얘를 같이 구매해서 이렇게 받쳐 입고 다녔어요. 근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코디 조합이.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스모크 밴딩이 있어서 이렇게 지퍼 슉 조일 때도 불편하지 않고, 근데 이건 기장감은 조금 짧아요. 조금, 완전 조금. 제가 163인데 기장감이 짧다기보단 바람이 살짝 불면은 이 다리 사이로 이제 천이 슉 이렇게 모여요. 그러면서 살짝 더 짧게 느껴져서 160 초반 분들, 150대 분들이랑 160 초반 분들까지 추천드리고, 좀 feminine한 무드의 원피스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약간 볼캡이랑 운동화랑 이렇게 knee socks 신고 이렇게 매치해도 잘 어울려요. 왜냐면은 라인이 막 크게 잡혀있고 막 레이스 빠랑빠랑 막 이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볼레로랑 같이 입으면은 팔뚝도 커버되고 뭔가 좀 더 daily한 느낌이 나요. 이거 풀어서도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잠가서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같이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송송송 뚫려있는 디자인이지만 되게 탄탄해요. 그래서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있죠? 이 청바지랑 같이 꼭 사세요. 왜냐면은 이것도 제작 상품인데 제가 이거 블랙 컬러도 있거든요. 블랙 컬러를 먼저 사고 너무 이뻐가지고 이것도 샀어요. 이게 4만 원대였나? 그랬는데 블랙 컬러는 오늘 안 가지고 와서 사진으로 이렇게 띡 첨부를 할게요. 근데 이게 일단 되게 흔하지 않은 그런 포인트 패턴이잖아요. 이런 패턴의 원피스는 그래도 가끔 보긴 했는데 블라우스로 이렇게 핏이랑 기장감이랑 패턴 다 이쁘게 나온 거는 처음 봐요. 이거 어깨에 패드가, 패드인가? 패드는 아니고 천이 이렇게 좀 두툼하게 어깨 부분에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막 과하게 어깨 뽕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살짝 어깨 볼륨 조금 챙겨주는 정도. 그리고 팔 부분은 살짝 이렇게 비치는데 이렇게 이 부분은 시스루 원단이 아니어서 안 비쳐요. 그래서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 그래서 봄, 여름, 초가을, 이제 가을에는 볼레로랑 같이 걸치거나. 그리고 제가 이 루루서울 블라우스에 꽂히고 루루서울 블라우스 진짜 이쁘구나 하고 하나를 좀 다른 디자인으로 또 샀는데 이것도 아까 거랑 핏은 비슷해요. 쉐입이 좀 똑같아요. 여기 가슴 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랑 뒤에 스모크 밴딩 있는 거.
그래서 뭐 결은 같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블라우스 아까 것도 그렇고 옆에 지퍼를 이렇게 축축축 해서 입는 거거든요. 뭔가 여름의 무드에도 더 잘 맞고 그리고 그냥 민자가 아니라 패턴이 저희 집에 있는 이불이랑 약간 비슷하기는 한데 전혀 촌스럽지 않아요. 요즘 뭐 여름이니까 블라우스 많잖아요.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진짜 이만한 블라우스, 이쁜 크롭 블라우스 저는 못 봤습니다. 아까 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기장감은 그냥 딱 크롭이에요. 근데 너무 크롭은 아니고 그냥 크롭. 그리고 다음, 요거는 이게 흔해 보이는 반팔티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일단 진짜 얇아요. 속옷 다 비쳐요. 그래서 약간 누드톤보다는 어차피 보이니까 블랙 계열로 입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러면 약간 매치가 되거든요. 패션처럼. 이게 원래 반팔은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소매 부분이 여기까지 좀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나시야 반팔이야 싶은 그런 애매한 경계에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 그리고 목 부분도 하이넥까지는 아닌데 약간 보트넥이라 해야 되나? 우아해 보이게 넥라인이 좀 살짝 감출랑 말랑하는 그런 라인이어가지고 이거 입었을 때 뭔가 블라우스 입은 느낌도 나고 이뻐요. 조금 더 두꺼웠으면 더 좋았겠지만 일단 진짜 얇거든요. 진짜로. 근데 이거 너무 더운 날에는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너무 더운 날에는 오히려 이렇게 너무 얇은 시스루 입으면은 이게 여기에 땀이 나면서 다 바로 땀이 여기 묻어나와요. 그래서 너무 더운 날보다는 지금 같은 날 후딱 입기 좋아요. 그리고 다음 요거. 요것도 그냥 데님에 입기 좋아요. 그래서 저 데님에 입기 좋은 이런 좀 퍼프티나 오프숄더 크롭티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가격대도 괜찮았고 컬러도 여러 가지 있었는데 다른 컬러도 몇 개 더 살 의향이 있어요. 일단 퍼프가 과하지 않고 기본 반팔 같은데 이것도 뭔가 좀 오묘하잖아요. 원단도 나름 탄탄하고 가격 대비 입었을 때 막 흉통이 답답하고 그런 느낌이 없었어요. 잘 드러나요. 네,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오랜만에 패션 하울이 끝이 났는데요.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뭐 협찬 광고 이거 아니고 달돈 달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는 제가 29cm나 여기저기 브랜드에서 좀 샀던 거 보여드리는 컨텐츠도 후딱 촬영을 해올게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